시드기야 통치 11년 예루살렘이 함락됐다. 도망치던 시드기야는 붙잡혀 신문을 받고 그의 눈 앞에서 아들이 죽고 눈이 뽑힌다. 사슬에 결박된 시드기야는 바벨론으로 끌려간다. 예루살렘을 보호하던 성벽은 헐리고 왕궁과 집들은 불태워졌다. 포도원과 밭을 소유했던 사람들은 포로가 되었고 아무 소유가 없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포도원과 밭이 돌아갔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재난이 일어난 날 도망으로 자신들의 책임을 회피하려던 계획은 숲으로 돌아갔다. 어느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 달아날 수 있을까? 책임을 회피하고 어려운 문제로부터 관계로부터 도망치거나 뒤로 미루는 일에서 내 자신도 자유롭지 못하다. 시드기야는 도망친 대가를 지불해야 했다. 공과 사를 구별하고 어려움과 쉬움을 구별하고 먼저 할 일과 나중을 구별하여 내가 결정한 일에 책임을 진다면 성숙하고 건강하고 자신과 타인을 사랑하며 사는 삶이 아닐까 생각해 본다. 하나님, 제 과거를 돌아보면 뒤로 미루고 회피하고 도망치듯 살아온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주어진 삶의 책임을 다하고 주님의 지혜를 구하며 완벽해지려는 것이 아닌 순종하며 사는 삶이 되기를 기도합니다.